네, 오늘 어, 교사 헌신 예배로 드리면서 특별히 빌립보서 사 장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교회로 부름받은 보다 깊은 차원의 그 의미를 생각하면서 우리는 복음의 동역자들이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어, 말씀드린 것처럼 빌립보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전파의 전환점이 되는 어, 중요한 교회였습니다. 소아시아를 중심으로 전파되던 복음이 유럽의 관문이라 일컫는 빌립보에 세워짐으로 복음이 본격적으로 유럽을 향해 나아갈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시작된 어, 어, 빌립보 어, 교회이기에 어, 하나의 지역 교회 이상으로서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시작하신 유럽 선교에 대한 비전으로 시작되었고 또 그와 더불어서 빌립보 교회도 복음에 대한 남다른 이 비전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빌립보 일 장 오 절에서 처음부터 빌립보 교회를 생각할 때에 특별히 감사하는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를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이 빌립보 교회는 단지 복음을 받아들이고 한 교회로 세워진 것으로 그친 것이 아니라 그 이후로 바울이 복음 전도하는 모든 사역 가운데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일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유럽 지역에서 복음을 전파하는 가운데 유일하게 재정적으로 바울을 지원한 교회였습니다. 사 장 십오 절에서 바울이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이와 같이 빌립보 교회는 복음 전파에 있어서 사도 바울과 긴밀히 협력하는 유일한 교회였습니다. 바울이 선교하는 일에 재정적으로 물질적으로 계속해서 후원하여서 바울이 어, 이 환경에 구애받지 아니하고 로마로 복음을 향해 나아갈 수 있게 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가면서 교회 안에, 이 빌립보 교회 안에 갈등이 있게 되었습니다. 교회의 사역과 교회의 비전, 미래에 대해서 생각하는 방식이 조금씩 달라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이런 사역을 해야 한다, 우리 교회는 이런 비전을 가져야 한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나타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이제 사도 바울의 영향에서 벗어나고 싶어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 장에서, 빌립보서 일 장에서 언급되고 있는 것과 같이 바울이 감옥에 갇혀있는 중에 이제 우리는 바울 없이도 교회 사역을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시기심과 인간적인 열심으로 사역을 하는 사람들도 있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모두가 한편으로는 나름대로 교회를 생각하는 마음이 있었고 또 그런 생각하는 마음으로 스스로 각각 힘쓰는 그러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오히려 교회 안에 크고 작은 갈등과 분쟁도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동역자가 아니라 어느덧 교회 안에서 경쟁자들이 서로 되어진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안에도 흔히 나타날 수 있는 모습들입니다. 교회를 위하는 사람이 열 사람이면 그 마음이 모아져서 더 견고해져야 하는데 오히려 열 가지의 갈등이 나타나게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이유는 우리가 생각해 봤을 때 한 가지를 놓치고 있을 때 그러한 일이 나타나게 됩니다. 즉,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이 다를 수는 있어도 근본적으로 그 생각의 바탕, 중심은 다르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생각의 바탕, 중심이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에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본 말씀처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는 그 말씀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각의 중심이 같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가 사역하는 모습과 방법은 다를 수 있어도 그것이 갈등이 아니라 서로 협력하여서 동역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바가 무엇이든지 간에 그 밑 바탕, 그 중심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져 있어야만 우리가 행하는 일들 가운데 각각 다른 모습, 다른 방법이지만 그것이 갈등이 아니라 합력하는 모습으로 이루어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보 교회에 처음부터 사도 바울이 권면하는 말씀이 너희는 복음의 동역자들인 것을 알라는 것이었습니다. 너희는 나와 그리고 서로가 복음을 위한 한, 한 가지, 한 마음으로 세워진 동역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마지막에 당부하는 말씀도 그렇습니다. 복음을 위하여 서로 돕는 동역자들이 되어지라는 것입니다. 오늘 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한 네게 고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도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네. 예. 네. 다 끝까지 읽은 거죠? 예. <laughs> 교회 성도들과 모든 직분자들에게 하는 아, 말씀입니다. 더욱 마음과 뜻을 합하여 서로 돕는 동역자들이 되어줄 것을 마지막까지 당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느덧 이 교회 안에 서로가 한 믿음으로 동역하는 관계가 아니라 경쟁하는 관계가 되어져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를 위하는 마음은 각각 있는데 그것이 한 가지로 마음을 합하는 모습이 아니라 각각 다른 방식으로 생각하고 이해하고 일하다 보니까 경쟁하는 일이 있고 그 가운데 갈등하는 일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 가운데에 대표적으로 두 사람이 있었는데 오늘 언급되어지고 있는 두 사람이 이 절 말씀에 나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이와 같이 어떤 사람을 지명하여 다투지 말고 서로 화해하라, 마음을 같이 할 것을 권면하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입니다. 교회를 향한 편지인데 두 사람의 이름을 언급하며 이 두 사람은 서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라고 말할 때에 이 두 사람으로 인하여서 나타나는 갈등이 있었고 그것이 교회 안에 큰 어느덧 영향이 되었기 때문에 교회를 향한 서신에 이 두 사람의 이름이 언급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두 사람이 어떤 일이 있었는지 구체적으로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 두 사람에 대해 알 수 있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삼 절 말씀 다시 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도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이 두 사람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첫째는 이 두 사람은 유디오, 유오디아와 순두게는 여자, 여자들이라는 사실입니다. 여자들. 그래, 여자들이 문제야 라고 해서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여러분 남자분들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교회의 시작 가운데 이와 같은 여자분들이 많은 수고와 헌신을 하였습니다. 빌립보 교회도 루디아라는 여자를 통해서 시작되었고 이 두 여인을 통해서 빌립보 교회가 기초가 세워지고 다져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사도 바울을 도와 처음부터 복음에 힘쓰던 여인이, 여인들이 바로 유오디아와 순두게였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알 수 있는 것은 이 두 사람은 아, 바울의 동역자들이었다. 교회가 시작될 때부터 지금까지 바울의 동역자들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 교회를 위해서 크게 힘쓰고 힘써야 될 이 두 이 여인들이 뭔가 갈등이 있었습니다. 다른 그러한 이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특별히 안타까운 마음으로 또한 아끼는 마음으로 서로 마음을 같은 마음을 품고 동역할 것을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는 언제든지 유오디아와 순두게와 같은 그러한 관계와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사역을 이해하고 행하는 방식이 다른 것으로 인해 나타날 수 있는 갈등과 불화들이 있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에 우리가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이 우리가 아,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했을 때 사도 바울이 권면하고 있는 것처럼 주님의 마음을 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헌신적이고 열정을 가지고 있어도 내 마음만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것이 주님의 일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품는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 마음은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마음입니다. 내가 부인되어짐으로 하나님께 순종되어지는 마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마음으로 하는 것이 동역이고 나타나는 열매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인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서로 생각이 같은 사람들이 모인 동호회와 같은 그러한 모임이 아닙니다. 교회야말로 정말 다양한 경험과 생각을 가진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그럼에도 같은 목적을 가지고 동역하게 만드는 것이 교회입니다. 어떻게 가능합니까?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품고 있을 때에 생각과 여러 가지 배경과 그리고 일하는 방식은 다르지만 함께 합력하여 동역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원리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사도 바울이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이 말씀에서 언급되고 있는 바와 같이 여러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주님의 사랑을 받는 자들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과 같고 주님의 면류관이 되는 존재와 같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각각의 그러한 이 하나님 앞에 존귀한 자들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주 안에 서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곧 동역을 이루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그렇게 기쁨, 기쁨에, 주님의 기쁨이 되는 존재로서 또 주님의 기쁨이 되는 사역을 함께 이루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 안에 선다는 것, 우리가 같은 마음을 품고 주님의 일을 함께 더불어 이루어 나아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주님의 마음을 품고 주님의 입장에서 모든 것을 서고자 하는 것입니다. 주 안에 선다는 것이 내 입장도 아니고 그 사람의 입장도 아니고 주님의 입장에 서서 일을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때로는 내 입장에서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또 다른 사람의 입장에 서보려고 노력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만으로 다 이해되어지지 않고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우리에게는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러할 때 우리가 더 생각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내 입장도 아니고 그 사람의 입장도 아니고 주님의 입장에 서서 생각하고 이해하고 일을 하려는 마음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아, 우리가 주, 이 어떤 구호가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우리 신앙생활의 중심이 그 질문을 가지고 우리가 이루어 가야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어떠한 일이든지 과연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주님의 입장에 서서 우리의 일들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었을 때 교회 안에서 우리가 한 가지로 주님의 일을 여러 가지 다른 모양과 모습으로 이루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교회, 교회 안에서 우리가 동역한다는 것은 결코 서로, 서로 마음이 같아서만 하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붙들고자 할 때 되어지는 것이 바로 동역인 것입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도 지금 여러 가지 동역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주님의 마음을 품고 뜻을 모아 하는 일들이 있는 것입니다. 또한 동역하는 일들을 돕는 분들이 우리 교회 안에도 있습니다. 여러분, 유스 아이들도 얼마나 이 교회 사역 가운데 협력을 잘 하는지 모릅니다. 정말 동역을 잘 하는 우리 유스 아이들입니다. 그러한 가운데에 이와 같이 교회는 세워지게 되었고, 또한 우리는 그러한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하는 가운데 우리의 신앙도 더불어 세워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최근 설문 조사에서 미국 크리스찬 가운데 육십오 퍼센트는 어, 이 동역, 어, 혼자서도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육십오 퍼센트 이상이 하나님 혼자서도 다른 동역자나 또는 교회가 아니더라도 혼자서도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다라고 이 설문조사에서 응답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것은 믿음이 대단해서 스스로 믿음을 지켜나아갈 수 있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오해하면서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은 나 혼자 하나님을 조용히 묵상하며 내 믿음을 지키는 그런 차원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은 더 적극적인 말로 하나님과 동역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동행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가시는 길을 내가 따라가는 것을 동행이라고 합니다. 그냥 내가 머물러 있는 자리에 하나님을 불러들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시는 길에 내가 동행하는 것을 동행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어떤 길을 가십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에 있는 곳으로 내가 따라가다 보면 하나님이 원하는 일에 내가 서 있게 되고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것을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을 두고 그래서 하나님과 동역이라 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처음 동행한다고 했을 때 그것은 그들이 하나님과 함께 이 세상을 주관하며 다스려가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노아가 하나님과 동행한다고 했을 때 노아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따라서 구원의 방주를 짓는 일을 묵묵히 해 나아가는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동행한다고 했을 때 아브라함은 하나님 말씀하시는 곳으로 따라가는 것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그 본을 보이는 것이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함께 이루어간 동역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자들이 예수님과 동행한다고 했을 때 제자들이 예수님의 그 복음 전파 사역에 동참하는 것이 예수, 제자들이 예수님과 동행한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하나님과 동행은 하나님과의 동역이 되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함께 이루어가는 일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이 더 크게, 크고 놀랍게 나타나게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샬롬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과 동행할 때에 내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함으로 인해서 채워지는 그런 믿음의 은혜들을 누릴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한 가운데 우리 가운데는 나 혼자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함께 더불어서 동역하는 내 주변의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함께 믿음이 견고해지고 함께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기쁨을 더욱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을 특별히 교사헌신 예배로 드린, 드리는데요. 우리가 특별히 함께 더불어서 마음을 모아 동역해야 할 부분이 바로 이 교회학교 사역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이 일에 함께 여러 가지 사역도 있지만 마음을 함께 모아서 동역하지 않으면 감당할 수 없는 것이 우리 아이들의 이 믿음입니다. 각 가정이 감당할 수 없고 교회가 그냥 한 부분을 감당할 수 없는 사역이 이 아이들의 믿음을 세워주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우리 아이들이 감당해야 될 이 세상은 그 어느 때보다 우리 아이들에게는 어렵고 힘들고 많은 도전이 있는 그러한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가 이 일에 함께 더불어서 동역하지 아니하면 이 아이들의 믿음을 세우는 일을 감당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현, 한, 예, 설문조사에 의하면, 통계 자료에 의하면 현재 미국 교회의 성인의, 미국 교회 성인의 팔십오 퍼센트는 주일학교에 교회학교나 유스의 교회를 다녔던 사람들이라고, 어, 대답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의미합니까? 어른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서는 사람들 중에 팔십오 퍼센트가 주일학교나 유스 때 교회를 다녔던 사람들이라면, 여러분 지금 유스나 초등부나 교회학교에서 하나님을 접해보아야, 보아야만 어른이 되어서도 교회 안에 머물 수, 머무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현재 이 미국 사회에서 팔십 퍼센트가 미국 현재 아이들이 청소년 중에 팔십 퍼센트가 교회 다니지 않다고 합니다. 무엇을 의미합니까? 가면 갈수록 교회 안에 하나님을 믿-, 믿고 따르는 사람들의 수는 점점 줄어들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래서 그 통계로 따져서 이, 이야기를 할 때 앞으로 삼, 사십 년 후면 영국에서는 교회가 사라진다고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금 현재 영국에는 주일학교나 청소년들이 교회에 있는 비율이 일 퍼센트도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현재 자리를 지키고 있는 어른들이 지난 한 세대가 지나면 삼, 사십 년이 지나면 영국의 교회는 사라지게 된다는 것을 가정하게, 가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현재 여러분 영국 교회는 그 기, 그 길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때는 온 세계에 이 기독교를 전하는 교, 어, 이 나라였지만 현재는 기독교 인구 비율이 무슬림보다 더 적습니다. 그리고 감리교회도 영국에서 시작됐지만 영국에서는 감리교회가 거의 사라졌습니다. 그와 같은 결과를 우리가 현재 경험하고 있는 것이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점점 점점 우리 젊은 세대들이 교회를 찾는 일이 적어지고 교회 학교 아이들이 줄어드는 가운데 이 일은 여러분 온 교회가 함께 마음을 모아서 동역하지 않으면 결국 감당할 수 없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 아이, 아이들이야말로 여러분 교회의 미래이고 복음의 미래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미래를 세워가는 일에는 여러분 저절로 되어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선생님들이 이 아이들을 정말 한번 믿음으로 섬기며 세워가겠다고 헌신하며 다짐하며 세워지는 자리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선생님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온 교회가 정말 돕는 자로서 사도 바울이 너희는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이러한 말씀을 우리 함께 받아서 함께 동역하며 여러분 돕는 자로 우리가 함께 힘쓸 때에 우리가 우리 한 개인의 한 교회의 문제가 아닌 정말 주님께서 고민하고 계시는 교회의 미래에 대한 문제를 우리가 함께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교사 선생님들 헌신하며 나아갈 때 여러분들 같이 돕는 마음으로 동역하는 마음으로 정말 우리가 할 수 있는 대로 이 아이들을 믿음으로 세워가는 일에 함께 여러분 협력하는 동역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